마태복음 1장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다이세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야곱을 낳았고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를 낳았고 유다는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고 그들의 어머니는 다마리였다 베레스는 해스론을 낳았고 해스론은 람을 낳았고 람은 아비나답을 낳았고 아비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모는 보아스를 낳았고 그의 어머니는 라합이었다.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루시 그 어머니였다. 오벳은 이새를 낳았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고 다윗은 왕이 되었다. 다윗은 솔로몬을 낳았고 우리야의 아내가 그의 어머니였다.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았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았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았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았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았고 요람은 우시아를 낳았고. 유시야는 요담을 낳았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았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았고 히스기야는 무나스를 낳았고 무나스는 아몬을 낳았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았고 요시야는 여호야긴과 그 형제를 낳았고 그 무렵에 백성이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갔다. 바빌론으로 잡혀간 뒤에 여호야기는 스알디엘을 낳았고 스알디엘은 스루파벨을 낳았고 스루파벨은 아비후스를 낳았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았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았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았고, 사독은 아킴을 낳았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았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았고, 엘르아살은 마따을 낳았고, 마따은 야곱을 낳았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고, 마리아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를 낳았다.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 다윗부터 바빌론으로 잡혀갈 때까지 열네 대. 바빌론으로 잡혀간 뒤에 그리스도까지 14대였다. 아멘.